안녕하세요. 사고부TV 구독자 여러분, 유튜버 조일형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entp 특징 알고 재회하는 법입니다. 연애를 하면서 상대방이랑 연애를 하면 할수록 마음이 불편해지는 게 아니라 편안해지는 횟수가 점점 더 늘어나면서 역시 이 사람이구나 라는 그런 확신의 감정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늘어나야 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자꾸 마음이 불편해지는 횟수가 늘어나는 이유는 엔티피들은 상대방에게 독립적인 모습을 이해해주거나 상대방도 독립적이길 바라는데 그게 없어서 마음이 불편해서 헤어짐을 결정한 거예요. 다시 그래도 노력을 해보고 싶다라는 프레임이 생성되도록 설득하지 말고 납득시키는 대처를 한다면 재회 성공 가능합니다. 사고부TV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유튜버 조일형이었고요. 주변에서 혹은 다른 곳에서 상담을 받고 이제 가능성이 없으니 그만 포기하라는 가스라이팅을 당하시는 분들, 간절하다면 1%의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